조선시대 최고 건축기술과 예술을 집대성한 궁궐과 궁중문화를 활용한 대표 문화유산 축제 2014 궁중문화축전 오늘 궁을 만나다. 덕수궁의 궁궐 속 연희를 만나다와 창덕궁의 궁궐 속 자연을 만나다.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풍성한 프로그램이 마련될지. 새로운 궁궐을 만나보는 현장 속으로 공감 문화유산과 함께 들어가 보자. 우리나라 4대 궁 가운데 하나인 덕수궁. 조선 왕조 500년을 이어온 옛 왕실 문화를 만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펼쳐지고 있다는데, 고종 황제의 연회 및 휴식 장소였던 정관헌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 이유가 있다고.
영국.
잠시 후 펼쳐질 특별한 프로그램을 앞두고 무대 뒤 배우들도 준비가 한창. 어느덧 대한제국 당시 의상들까지 갖춰 입고 참여한 배우들도 감회가 남다르다는데,
Very interesting experience. Obviously, I'm British, so it's interesting to play someone that was a part of my country's history and culture. It's also very interesting to learn more about how my country interacted with the history of Korea as well. So it's a really nice experience.
그 어려운 그 격동기 시대 때 그 고종 황제께서 상당히 참 많은 생각을 하시고 많은 책임감과 그런 어려움이 많으셨겠구나. 그러면서 또 즐거움도 많이 또 외교 사절을 통해서 또 통해서 느끼셨겠구나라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대한제국 고종 황제가 외국 공사를 맞을 때 행하던 접견 의례가 눈앞에서 재현됐다. 구한말 국제 상황과 외교 상황을 한편의 연극으로 만나보는 시간.
대한제국 외국공사 접견례는 살아 숨쉬는 궁궐 살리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덕수궁 정관헌에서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문서와 그림으로 기록된 자료의 고증을 통해 재현하는 행사이며 내외국인 관람객들에게 1900년대 대한제국의 모습을 가상으로 보여주기 위해 기획된 프로그램입니다.
의례가 끝나고 연회가 마련됐는데 당시 큰 인기를 끌었다는 서양식 군악대의 연주가 고궁에 울려 퍼지고 화려한 검무가 재현됐다.
100년 전 그 시대로 돌아간 것 같아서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평소에 잘 관심 갖지 않던 건데 이렇게 보게 돼서 너무 좋았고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게 잘 알려주신 것 같아서 쏙쏙 들어왔어요, 귀에. 좋았어요.
덕수궁에도 어느덧 고즈넉한 밤이 찾아오고 고궁에 은은하게 퍼지는 아름다운 달빛의 정취 속에서 우리 가락을 느껴보는 덕수궁 풍류가 시작됐다. 세련되고 웅장한 왕실잔치의 진면목 속으로 점점 빠져들고 이번 덕수궁 풍류에서는 명불허전 다시 청하다라는 주제로 무형문화재 이수자 및 명인들이 참여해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였는데 중요무형문화재 제45호 이성준 대금산조 이수자의 대금산조. 명인의 혼이 깃든 구슬픈 울림.
특별히 이 덕수궁 풍류 공연은 많은 전통 가무악 출신의 명인, 명창, 명무들이 모여서 한자리에 모여서 보실 수 있는 아름다운 공연이 되겠고요. 기존 공연장과 달리 무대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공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무형문화재 제21호 진주 교방굿거리춤 김경란 이수자의 진주 교방굿거리. 기품 있는 몸자세와 발디딤에 특유의 신명이 가미된 춤으로 관객들의 환호가 쏟아지고
흥보야, 내가 너한테 할 말씀이 있다.
형제 소리꾼 왕기철, 왕기석 명인의 창극 흥보가. 우리 문화의 전통인 가와 무, 악을 공연과 더불어 즐길 수 있는 뜻깊은 시간.
어찌한단 말씀이오. 내 격을 나되리라. 각을 내 듣자더니 이놈이 밤낮이 집으로 가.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보자.
한국 문화를 많이 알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오늘 공연이 뭐 앵콜 공연이라 해서 찾아와 봤는데 말 그대로 대단한 감정도 좋고 우리 마음에 좀 더 양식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덕수궁에 연희가 있다면 창덕궁에서는 어떤 우리 궁의 모습을 만날 수 있을지. 우리나라 자연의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담아낸 궁궐인 창덕궁에서는 궁궐 속 자연을 만나다가 마련된다는데, 창덕궁의 또 다른 아름다움을 느껴보기 위해 관람객들이 모여들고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선사하며 비밀의 정원으로 불리는 창덕궁 후원에 삼삼오오 자리를 잡는데, 적막한 고요함까지 감도는 모습. 사람들의 이목은 집중되고 드디어 창덕궁 비밀의 소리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자연 있는 그대로의 지형도 살리고 이 원래 있었던 곳을 그대로 살리는 공간적 성격이 강하다는 생각에서 작품도 그런 쪽에 집중을 해봤어요. 그래서 로아정과 같이 협업으로 어떤 비어있는 프레임을 만들어서 원래 있는 공간에 더 집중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관객의 시선이 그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품 만들려고 생각을 했고요.
창덕궁이 간직한 역사와 자연환경이 시청각적 예술로 재해석돼 하나의 작품으로 탄생했다. 박선민 작가의 사라지고 이어지는 법칙들은 태양광 전구로 만든 모르스 부호를 구현한 설치미술 작품인데, 낮에는 햇빛을 모으고 밤에는 빛을 밝히는 태양광 전구를 통해 시시각각 변하는 소리의 조화와 아름다움을 표현했다. 안이리, 성악, 민요 등 다채로운 목소리와 톤의 차이가 만들어내는 소리 풍경, 사운드 퍼포먼스 산책.
이 숲에 있는 새들의 소리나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하면서 목소리들을 만들어 보고 노래들을 만들고, 그리고 움직임은 춘행전 움직임을 좀 재해석한 움직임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그리고 역시 노래도, 그리고 중간에 판소리의 안이리 형식을 빌린 말소리도 나오는데요. 그것들도 모두 다 그 춘행전 안에 있는 효명세자의 시에서 비롯된 것들입니다.
자연의 소리와 풍경 위에 새로운 소리라는 예술적 요소를 덧입혀 선보이는 작품들에 어느덧 매료된 관람객들.
가곡이나 판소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연이었잖아요. 그래서 장소랑 굉장히 잘 어우러진 공연이었던 것 같고, 사실 한 번에 이해가 되진 않았지만 오히려 그 점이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계속 기억에 남고 생각하게 되고, 또 이거 보고 나서 산책도 할 건데 산책하면서도 계속 어떤 의미인지 생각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은은하고 새롭고 좋았어요.
생동감 있는 궁을 느껴보는 시간. 2014 궁중문화축전 오늘 궁을 만나다. 덕수궁의 궁궐 속 연희를 만나다와 창덕궁의 궁궐 속 자연을 만나다. 조선시대 역사와 현대가 조화를 이룬 우리 궁궐의 새로운 아름다움을 만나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